무슨 일이에요? 네, 오늘 촬영 여기까지 하고. 그러면 일단은 자기소개를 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밥솥 이벤트에서 당첨돼가지고 밥솥을 받은 정혜승입니다.
<laughs> 아니 뭐 나이 뭐 이런 얘기는 안 해도 되는데.
아, 저는 쌍문동 자취 1개월 차 24살 정혜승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가 그 동네잖아요. 그 응답하라 1994.
네, 맞아요.
그쵸, 이 동네고. 왜 자취예요?
일단은 혼자 살고 싶은 게 가장 컸고, 저는 약간 개인적인 시간을 많이 필요로 하는 약간 그런 취향이라서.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혼자 살고 싶기도 하고 집에 동생이 되게 어려워요.
아, 진짜 몇 살인데요?
걔 7살, 저 24살.
본인은 몇 살인데요? 아, 진짜? 17살.
거의 18살, 17살 정도?
오, 부모님이 되게 <laughs> 건강하시구나. 그러니까 얘기를 들어보니까 본가가 월곡이면은 사실은 차로 한 15분이면 가지 않나요, 여기가?
네. 15분, 20분?
그쵸.
네.
굳이 자취를 할 필요가 진짜 1도 없거든요. 네, 어쨌든 좀 되게 신기한 상황입니다, 지금. 저도 이런 분은 처음 봤는데, 그러면은 어때요, 이제 살아보니까?
너무 좋은데 퇴근하고 오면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 하기 싫다 막 이러면서 그냥 밥 먹고 바로 씻고 자고 아, 한 달밖에 안 됐는데 벌써.
그치, 그치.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이게 제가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라 보통 이제 이거 촬영하러 온다고 하면은 집을 굉장히 깔끔하게 다 치워놓으시거든요?
맞아.
근데 여기 지금 한 건데 후드가 막 널어져 있고 지금 <laughs> 이게 청소를 한 거야, 지금. <laughs>
맞아. 이게 나의 최선이다.
그니까.
그래서 저 그 영상 중에 청소 그 리뷰 하시는 영상 있잖아요.
네네네.
그거 보고 저도 자취하자마자 얼마 안 지나서 이제 그 어플 해가지고 몇 번 했었거든요.
청소연구소?
네.
미소는 안 돼요. <laughs> 그럼 이제 계속 그거 부르실 의향이 있는.
네, 저는 한 달에 한두 번씩?
그러면은 추천인 코드에. <laughs> 그러면은 이제 진짜 딱 1개월이면은 솔직히 진짜 딱 그때잖아요. 자취 뽕에 조금 차 있다가 현실 조금 와닿는 좀 그때인데, 내가 생각했던 이상이 있고 이제 현실이 있는데 좀 그런 거 달라진 게 있어요?
음, 맞아. 음. 딱 나왔을 때 진짜 나는 되게 막 요즘에 인스타나 막 브이로그가 너무 많이 올라오잖아요. 이제 자취 혼자 사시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이제 그런 거를 보다 보니까 아, 나도 나중에 나가면 저렇게 꾸미고 살아야겠다.
아, 그치 그치 그치.
그거를 <laughs> 생각을 했는데 뭐 현실은 이렇다.
네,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아, 그쵸. 진짜 모든 자취 브이로그는 내가 봤을 때 진짜 찐으로 찍는 사람은 없어.
아니야.
왜냐면은 침대에서 막 일어나는 거 찍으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요? 일단은 내가 이따가 일어난 다음에 이게 카메라 세팅을 한다? 그 다음에 다시 눈 감고 괜히 비비는 척 해야 돼.
아, 아 너무 싫다.
네, 그게 우리가 보는 브이로그예요. 난 그래서 브이로그를 그렇게 썩 좋아하잖아요. 그럼 여기가 월세예요, 전세예요?
저는 월세로 들어요.
월세요? 얼마예요? <laughs>
월세 싼 편인지 모르겠는데 200에 40이거든요.
200에 40?
나쁜 건가?
아니, 되게 저렴한 것 같은데? 200에 40이면은? 제가 이때까지 돌아다녔던 곳 중에는 제일 지금 저렴한 가격인 것 같아요. 무슨 일이에요?
저 종로에서 커플링 <laughs> 하고 있어요.
아, 진짜? 본인은 없네?
아, 다음 주에 옵니다.
아, 진짜?
네, 오늘 촬영 여기까지 하고. 아, 장난입니다.
편파.
장난입니다. 그러면은 커플링 맞출 때 좀 이런 거 팁 있어요?
네.
커플링 구할 땐 이렇게 하면 된다.
그냥 인터넷에 커플링 치면은 커플링 관련된 이제 사이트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이제 그런 데에서 몇 군데 이제 서치를 해보고 웬만한 주얼리 가게들은 다 종로에 몰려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저기 한번 돌아다녀서 이것도 그냥 발품 팔아가지고 자기 마음에 드는 대로.
맞지.
그게 있어요. 그 종로가 이제 그 예물의 메카잖아요. 다 예물을 많이 하시러 가는데 거기가 강변에 핸드폰 매장 이렇게 그런 것처럼 엄청 많아요.
그쵸. 테크노마트.
그렇게 생긴
그럼 막 그런 거 있어요? 귀금속 1호, 2호, 3호, 4호 막 이렇게 돼 있어요?
약간 그런 식으로 거의 그런 식으로 돼 있어서 그런 데 가지 마시고 일단은 인터넷에다가 검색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가시는 게 제일.
나 이건 개인적으로 궁금한 거.
네.
제 채널은 뭐부터 봤어요?
복층 살면 안 되는 이유. 이렇게 보다 보니까 재밌어가지고 네, 구독. <laughs>
문득 집 구경해도 돼요 이제?
아, 네.
아싸, 아싸.
<laughs> 보시게.
난 이게 제일 재밌어.
이렇게 봐봐. 이게 그 문제 밥솥입니다. 보온이 24시간밖에 안 되는. 이게 뭔가 이게 밥솥만의 기능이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찜기? 이런 뭐 다른 기능이 있는 그런 밥솥인가 봐요. 그래서 저도 이거 제가 산 건 아니고 집에 있는 거여서 그냥 갖고 온 건데 밥을 해 먹으니까 24시간 지나니까 얘가 칼같이 꺼지더라고요, 보온이. <laughs> 한 번 쓰고 안 썼죠, 여기 와서.
이거 그럼 중고나라에 올릴 건가요?
올려도 팔릴라나?
그러면은 아, 이 제품 내가 뭐 자취하면서 샀는데 너무 좋다, 막 쓰레기다 이런 거 있어요?
주방에서 너무 좋다?
없어?
왜 없는 거야?
<laughs> 알겠어요. 없으면 없는 걸로 해.
<laughs> 없어요.
그럼 이제 여기가 이제 직접 생활하는 이제 공간인 거죠.
네.
따라라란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
굉장히 아니, 안 받아도 돼.
받으셔도 되는데. 맞지? 남자친구분 보셨죠? 안 받아도 된대. 아유.
청소를 하긴 했는데.
아, 근데 진짜 웃긴 게 아까 얘기했던 그대로 이게 청소를 열심히 한 거야. 아니 이거는 내가 근데 이거 침대가 요즘은 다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
하긴 했는데.
뒤에 이렇게 뭔가 이렇게 할 수 있고.
맞아요, 맞아요. 막 이렇게. 근데 이런 침대, 원래 저 바닥에서 이렇게 자는 그런 스타일이었는데 침대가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엄마한테 침대 사달라고 했더니 이거를 사줬더라고요. 샀는데 약간 애물단지? 이게 너무 부피가 커가지고 이제 수납 공간이 있어서 좋기는 한데 그만큼 부피가 너무 커서 좀 미니멀 라이프 같은 거 하고 싶은데 그게 안 되니까 <laughs> 프레임 때문에.
왜요? 얘 때문에. 아, 근데 지금 얘가 너무 공간을 뭔가 딱 차지하고 있기는 하다, 확실히.
네.
아, 이게 화장실이죠?
네, 여기 화장실입니다.
빠라바람. 잠깐 찍어도 될까요?
네.
근데 화장실이 진짜 완전 새로 한 것 같은데 인테리어가? 다시 다시.
이제 처음 왔을 때 환풍기가 없었어서 이제 한 번 씻고 나면 엄청 습했거든요, 화장실이.
네.
근데 이제 이것 때문에 아빠가 환풍기 사가지고 달아서 쓰고 있는 거예요, 지금.
달아주신 거예요? 근데 여기 보니까 창문이 있는데도 습해요?
네, 이게 습기가 잘 안 빠져요.
아, 그래요? 이건 뭐예요?
아, 이거 바디 브러쉬. 등 닦는?
난 저거 그건 줄 알았어. 발 이거 할 수 있잖아요. 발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아, 그렇구나.
아, 아니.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저게 그게 좀 등드름? 이런 거에 되게 좋다 그래가지고 저도 저거 쓰거든요.
나도 사야겠다. 네.
근데 확실히 그냥 타올로 하는 것보다 저걸로 하는 게 좀 더 개운하긴 해요.
아, 그래요?
네.
오케이, 오케이. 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맞아. 제가 요즘 굿즈라고 하잖아요. 그건데 기획으로 해갖고 이제 만들어 보려고 해요.
네.
하나의 제품을 막 방향제면 방향제를 되게 좋은 걸 만들다 이런 거는 아니고 그냥 이제 적당한 거를 이제 모아갖고 하나의 이제 패키징 세트 같은 걸로 만들고 싶어요.
음. 음.
그래서 컨셉을 여자친구가 방문한다 세트.
음.
<laughs> 괜찮은 것 같지 않아요? 뭐 이제 그런 이제 용품이라던가, 그거랑 이제 뭐 조명이라던가 방향제 좀 그런 거를 세네 개 모아갖고 그거에다가 이제 조금만 막 그런 게임 같은 거 있잖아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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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은데?
뭐 카드 뽑아갖고 뭐 뽀뽀해주기 막 이런 거.
음. 아, 예.
사실 그린라이트 같은 느낌도 있잖아요. 아, 내 여자친구가 이거를 사오면은 우리는 이렇게 그린라이트 하나하나 있으면 뭔가 좀 애매한데 그렇게 한 세네 개 묶어서 해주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그거랑 자취 겉멋 세트 해갖고 일단 요리할 때 막 중식도랑 후추 이렇게 이렇게 <laughs> 가는 거랑 앞치마 좀 이렇게 겉멋 세트 좀 이런 느낌으로 해서
아, 음. 아, 이거, 아, 오. 어, 괜찮은데? 들이 선물용.
딱 그런 느낌으로 해서 한번 기획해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찍어보니까 어때요?
너무 재밌는데요?
생각보다 별거 없죠?
네. 아, 다들 이렇게 찍으셨구나.
네, 별거 없고. 어쨌든 오늘 정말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막 하고 싶은 말 있어요? 자취를 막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라던가 엄마 아빠한테 러브레터 날려도 돼요.
어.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싫어?
어, 싫어.
남자친구한테 해요.
오빠, 전화할게. <laughs>